예, 고추밭 이제 포장을 어, 저는 이렇게 했습니다. 예, 보시는 바와 같이 어, 요건 지금 제초 매트입니다. 네, 요거 상자 한 개의 크기가 세 평 정도 되는데, 요 길이는 칠 점 이 미터, 예, 저, 제초 매트의 폭은 일 점 이 미터. 예, 삼 주 전에 이제 석회를 넣고, 어, 이 주 전에 용성인비, 예, 그리고 지난주에 이렇게 퇴비를 넣었습니다. 퇴비를. 예, 퇴비를 넣고, 어, 이제 감자 미생물 배양액을 예, 백 리터씩 넣어 주었죠. 예, 그리고 오늘 마지막으로 고추 전용 복합비료를 넣고, 어, 오늘 또 이제 미생물 배양액을 한 상자에 백 리터씩 투입을 했습니다. 예, 지금 이렇게 촉촉하죠. 예, 충분히 물기를 머금고 이렇게 지금 촉촉한 상태입니다. 예, 네, 이렇게 촉촉한 상태에서 비닐 포장을 마무리했죠. 여기도 지금 오늘 고추 전용 밑비료를 뿌리고 조금 전에 감자 미생물 배양액을, 여기는 지금 한 네 평 정도 되는데요. 어, 여기는 지금 한 백오십 리터 정도, 어, 백오십 리터 정도의 미생물 배양액이 지금 들어갔습니다. 감자 미생물 배양액이 지금 투입이 되었습니다. 어, 그래서 이렇게 습도를 맞춘 다음에 저는 이렇게 포장을 이제 덮으려고 합니다. 요거를 자를 때는 저는 조금 요령이 필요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게 토치로 그냥 칼로 자르고 나면 어, 이 자른 면에 이 보풀이 자꾸 일어나죠. 토치로 자르고 나면 이 자른 면에 이 불로 인해서 이게 이제 눌어 붙어 버리죠. 그래서 이 보풀이 안 일어납니다. 그런 방법으로 저는 하고 있는데 한번 보여드릴게요. 한번 보시죠. 이게 이제 불에 녹으면서 이렇게 눌어 붙어 버렸죠. 그래서 이게 보풀이 전혀 안 일어납니다. 비닐은 그냥 칼로 잘라도 무난한데, 이 제초 매트인 경우에는 어 이렇게 토치로 자르면은 훨씬 효율적일 것 같습니다. 사실 이렇게 포장을 하고 나면 포장 속으로 이 점적 관수 뭐 테이프나 점적 관수 호수가 이렇게 들어가야 되지 않습니까? 근데 지금 저는 이렇게 점적 관수를 할 수 있는 사정이 안 됩니다. 근데 비닐 포장의 장점이 많기 때문에 이렇게 포장을 하고 저는 여기에, 어, 이제 구멍을 내려고 합니다. 예, 고추가 앉을 자리에 한 이십 센티미터 정도의 크기로 이렇게 구멍을 내고, 어, 거기에 바로, 어, 이제 관주를 할 수 있도록, 예, 그렇게 만들려고 합니다. 이 빨간색 점이 사십 센티미터 간격으로 되어 있습니다. 요 간격으로 이제 고추가 정식이 되겠죠. 이렇게 토치를 이용해서 이렇게 하면 깔끔하게 이렇게 구멍이 나죠. 이렇게 지금 한 세 개 정도를 요 샘플로 제가 한번 뚫어봤는데, 구멍 중간에는 충분히 이렇게 남아있기 때문에 어, 이게 지금 포장을 지탱하는 데는 전혀 문제가 없습니다. 예, 손바닥 한 개 크기의, 어, 이렇게 이십 센티미터 정도, 음, 이십 센티미터 정도의 이렇게 구멍을 내고, 예, 여기다가 이제 고추 포기를 정식을 하려고 합니다. 예, 제가 만든 퇴비로 두텁게 멀칭을 해주려고 그러죠. 예, 그러면 아무래도 여기에 습도 유지에도 유리하고, 예, 공기의 통기성에도 유리하고, 예, 그래서 작물의 생장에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